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대통령 한 놈 바뀌었을 뿐인데 나라 꼴이 이렇게 망가질 수 있는 것이냐? 지난 일 년 칠 개월 동안 정말 무수히 많은 분들이 하신 토로입니다. 전두환의 후예들이 정권을 잡을 때마다 늘 나라 꼴이 정상이 아니었는데 이번에는 상상을 초월하는 자가 나와서 어쩌면 이 정권이 끝나고 나면 두 번 다시는 전두환의 후예들이 정권을 잡기 어렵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마저 듭니다. 조국 전 장관이 페이스북을 통해서 군사 독재 정권과 윤석열 검사 독재 정권을 비교를 했는데 대부분의 특징이 비슷합니다. 다른 것이 있다면 전두환은 군사적 무력을 쓰는 것이고 윤석열은 법률적 무력을 쓴다는 점이죠. 장제원이 엊그제 날리면으로 날아가고 결국 김기현마저도 어제 날리면으로 날아갔습니다. 두 사람 다 자기 세를 과시하며 절대 지역구를 포기하지 않을 것처럼 당당했던 사람들인데 느닷없이 갑자기 하루 이틀 만에 윤석열에 바짝 엎드리는 모양새를 취했습니다. 캐비넷이 열렸다고 봐야겠지요. 그렇다면 그 다음은 누굴까요? 당연히 차례차례 영남권 중진들과 영남권 지역구 의원들 차례가 되겠지요. 그 작업은 벌써부터 시작이 된 듯 합니다. 구미 갑 지역구를 두고 있는 국힘당의 구자근 의원이 선거법으로 고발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정말 기가 막힙니다. 한 마라톤 동호회 행사장에서 돼지머리를 앞에 두고 절을 하며 이 돼지머리에 꽂은 오만 원권이 기부 행위에 속한다며 선거법 위반으로 고발이 된 것입니다. 이에 경찰은 구자근을 여러 판례를 검토한 결과 혐의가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 두 번씩이나 무혐의로 검찰에 의견을 제출한 상태이고 검찰은 처분 여부를 두고 검토 중이다라고 하는데 왜 이런 보도가 튀어나왔을까요? 그렇습니다. 선전포고라고 봅니다. 굳이 길게 말 안 할 테니까 다른 캐비넷 열기 전에 스스로 알아서 판단하고 알아서들 엎드려라 라는 것이죠. 민주당 의원도 아니고 그래도 우리 국힘당 의원인데 살려는 드릴게. 그러니 알아서 처신해라 라는 사전 압박이라고 봅니다. 지금 윤석열 정권이 취하고 있는 행태가 딱 그런 모양새 아닙니까? 당대표와 윤핵관이라고 불리는 장제원마저 납작 엎드리게 만들었는데 스스로 알아서 액션을 취하지 않으면 가만두지 않겠다. 그렇게밖에 보여지지 않습니다. 공관위가 가동이 되기도 전에 사실상의 공천 학살이 시작됐다고 봐야죠.
김건희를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검찰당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정치판까지 더럽히는 이 정권에 대해서 국민들 절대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게 국힘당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제 이낙연이 당초 예상했던 것보다는 더 빨리 신당 창당을 선언을 했습니다. 이낙연은 에스비에스 방송 인터뷰에서 신당 창당을 진짜로 하느냐라는 질문에 네 라고 답하면서 창당 시기는 새해 초에 새 희망과 함께 말씀을 드리겠다. 윤석열 정부의 실패에도 민주당이 대안으로 인정받지 못한다면 새로운 대안이 필요하다. 민주당이 이제라도 변해야 한다. 못되기를 바라지는 않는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사쿠라라고 비판한 김민석 의원을 향해서는 딱하다라고 지적하기도 했는데 정말 어이가 없지요. 먹긴 놈이 성질낸다는 말이 이럴 때 나오는 말입니다. 또한 총선 목표에 대해서는 욕심대로라면 제일 당이 돼야 할 것이다. 총선 전망은 제삼의 신당이 얼마나 약진할 것이냐가 제일 큰 변수다. 이미 제삼지대 신당을 창당한 양향자 의원 및 창당을 앞둔 금태섭 전 의원과의 연대에 대해서는 그렇게 가는 것이 바람직할 것이다 라면서 국힘당 이준석과의 연대에 대해서는 아직 거기까지는 생각지 않고 있다. 다만 이준석에 대해서는 현직 대통령과 맞서서 할 말을 다 한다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자, 이낙연이 민주당에서 떨어져 나간다고 하니 한편으로는 참 잘됐다, 속이 다 시원하다라는 마음도 들지만 또 한편으로는 저것들이 민주당 발목 잡는 거 아니야 라는 두 가지의 마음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제가 앞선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단순히 금태섭, 양향자 같은 자들과 연합을 하는 것은 크게 염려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준석과의 연대 가능성입니다. 현실적으로 어려울 것이라고 판단은 하지만 정치는 목표가 같으면 영원한 아군도 적군도 없다는 점에서 이게 가볍게 판단할 사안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특히 그동안 이낙연이 걸어온 행보를 보면 늘 윤석열과 결을 같이 하는 행보를 보인 것이 사실입니다. 지난 대선에서 최측근 비서였던 정운현을 윤석열에게 보낸 점, 추미애 장관을 쳐내면서 윤석열을 옹호한 점, 그리고 윤석열이 단 한 번도 이낙연에 대해서만큼은 수사권의 칼을 들이대지 않는다는 점 등등을 고려하면 이준석과의 연합을 통해 종국에는 민주당의 과반 의석에 발목 잡을 가능성 존재한다고 봅니다. 가장 염려되는 시나리오죠. 민주당이 무조건 과반 이상의 의석을 확보하고 그리고 비례대표에서 최소 이십 석 이상을 차지를 해야 하는데 이 이준석 신당과 연합을 하게 되면 상황은 심각하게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을 그렇게 비판하고 신당을 창당한 해 만에 그렇게 떠들어대도 이상하리만큼 윤석열 쪽이나 국힘당 쪽에서 이준석을 비판하는 메시지가 없습니다. 행여 지금의 지지율로는 총선에서 답이 안 나온다 판단한 저들이 이준석을 제삼 세력으로 띄워놓고 처음부터 결이 같았던 이낙연 세력과 연합하는 그런 그림을 그리는 것은 아닌가. 이낙연이 자신을 따라 나가겠다는 사람도 별로 없는데 신당을 창당한다고 선제적으로 발표하는 것도 그림이 이상합니다. 비명계 사인방은 따라 나갈 것이라고 보지만 그 외 나머지 세력들 민주당을 나가지 않을 텐데 왜 저렇게 먼저 선수를 치냐는 것이죠. 겉으로는 이준석과의 만남을 크게 의미 부여하지 않는 것처럼 하지만 결국 선거 앞두고 연합할 가능성 있다는 점에서 절대 가볍게 볼 사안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제일 당까지 노린다고 말하는 거 보십시오. 뒤에서 모종의 음모들이 움직이고 있다는 소리겠죠. 자, 이낙연이 신당 창당을 한다는 소식에 어제 민주당의 전남도당 고문단은 당원을 배신하는 저급한 욕망정치라고 맹비난하면서 이낙연을 키워준 민주당에 배신의 칼을 겨누지 말라라고 일갈했습니다. 그런 걸 아는 인간이라면 저런 짓거리 안 하고 다니겠지요. 끝까지 예의주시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한편 어제 박성준 의원이 김건희와 모친 최은순의 상습 체납 의혹이 불거지자 윤석열은 납세 의무를 말할 자격이 없다라고 강력 비판했습니다. 박성준 대변인 논평에서 김건희 일가가 상습 세금 체납과 과징금 미납으로 사십이 회의 부동산 압류 통보를 받았던 것으로 드러났다. 윤석열 장모 최 씨는 소유 부동산을 무려 서른일곱 건이나 압류를 당했다. 불법으로 재산을 불릴 시간은 있고 대한민국 국민의 당연한 의무인 세금 낼 시간은 없었냐. 대통령 부인과 그 일가의 처참한 윤리의식에 놀라움을 금치 못한다. 김건희 소유의 부동산 세 건이 지방세 미납을 이유로 압류된 것은 윤석열과의 결혼 이후였다. 범죄를 엄단하는 검사 남편을 두고 세금 체납을 일삼았다니 그저 기가 막힐 따름이다. 윤석열은 이런데도 국민에게 성실히 세금을 납부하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냐. 윤석열이 강조하던 공정과 상식 대체 어디로 간 것이냐라고 후려쳤습니다. 그 공정과 상식은 진즉에 술 먹는데 다 사용했습니다. 김건희가 먼저 가느냐, 윤석열이 먼저 가느냐, 아니면 동시에 가느냐, 그것이 궁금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